거의 천지개벽급의 뉴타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신축 아파트촌으로 변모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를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거기다가 핵심인 개발 호재가 또 쏟아지는 지역이 또 분당인데 GTX의 A의 호재까지 지금 신축발, 개발 호재, 교통 호재, 마지막으로 기존의 강남 경부선에서 연결되는 가장 핵심이었던 그 입지까지 갖춘 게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자, 제가 지금 전편에서 윤석열 정권의 가장 주목해야 하는 도시로 경기도 성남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도 성남이라면 낯선 분들이 많아요. 아니, 분당은 많이 들어봤는데 성남은 뭐냐? 성남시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태까지는 이 성남시에서도 워낙 잘 나가는 성이었던 분당에 밀려있던 동생이 있습니다. 누구냐? 수정구죠. 자, 수정구는 왜 뜨느냐? 수정구 하면 위례신도시입니다. 위례신도시. 위례신도시가 경기도의 판교 신도시와 함께 2기 신도시의 양대축이죠. 판교, 위례. 자, 근데 그동안 위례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없는 이 베드타운이라는 거. 두 번째는 교통이 정말 지옥이었죠. 작년 12월에 드디어 위례에 지하철이 들어왔습니다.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8호선에 남위례역이 2021년 12월에 개통을 했습니다. 그 지역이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입니다. 위례가 서울의 송파구와 성남의 수정구, 그리고 요즘에 경기도의 시흥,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 하남시 3개 권역이 합친 데가 위례 신도시인데 그 중에 위례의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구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입니다. 거기에 드디어 위례 신도시의 철도시대를 연계 성남시 수정구의 남위례역이죠. 거기다가 경기도 성남시의 구도심에서 가장 큰 규모의 또 재개발이 되고 있는 지역이 수진구역이죠. 이 지역들이 들어간 곳이 성남시의 수정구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 구성남하면 위례 신도시가 들어간 곳이 수정구, 그리고 오른쪽이 중원구, 이 두 지역을 합쳐서 구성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그러면 분당만 계속 가느냐? 그게 아닙니다. 사실 입지로 보면 구성남이 더 좋아요. 이거 지도 한번 다시 보시죠. 송파구, 강남구, 그 밑에가 판교, 그리고 송파구의 바로 밑에 쪽이 수정구와 중원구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오히려 판교 그 밑쪽으로 분당에서 오히려 서울 접근성이 더 좋고 더 위쪽인 지역이 구성남이라는 거죠. 자, 근데 왜 이렇게 더 서울에서 멀었던 분당에 비해 이 구성남은 가격이 처졌느냐? 이 이유는 뭘까요?
오래됐다.
맞죠? 오래된 것도 맞지만 더 큰 거는 아파트가 없다는 거. 이게 여기서 딜레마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자차로 다녔을 때는 오히려 구성남이 송파 잠실이나 또는 강남으로 가기 더 빨랐어.
자, 그런데 얘네들은 아파트가 없는 거야. 아파트가 있어도 막 산 언덕바지에 있고 평지에는 아파트가 없어요. 구성남 가면 예전에 양재 막 말죽거리 느낌이 났었다니까. 실제로 양재라든지 구룡마을에서 이주한 데가 구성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아예 없고 구축들만 있다 보니 좋은 인프라라든지 또는 학군조차도 분당에 완전 밀려갔다는 거죠. 하지만 8호선이 있고 또 판교로 연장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재개발이 예정된 데가 구성남입니다. 거의 천지개벽급의 뉴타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8만에서 10만 세대가 아파트가 들어오는 데가 경기도 성남시 뉴타운이라는 거. 확정된 것만 해도 이미 6만 세대의 새 아파트 뉴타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만 진행이 된다고 하면 분당의 90에서 95%까지도 가격이 올라올 수 있는 이 잠재력을 가진 곳이 성남 구도시입니다. 네, 그렇게 보면 8호선 역세권을 중심으로 수정구에서 시작하는 남위례역, 여기는 복정역에서 바로 하나죠. 그리고 나면 산성역에 포레스티아가 이번에 재건축이 돼가지고 산성주공, 여기가 완전 위례 가격을 따라잡았잖아요. 그리고 나면 이제 밑으로 쭉쭉 이제 내려오게 되죠. 뭐 단대 오거리역이라든지 수진역, 그리고 모란역까지. 네, 이 라인으로 해서 엄청난 개발 호재들이 그냥 다 터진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민간에서 이끌었을 때 속도가 느리다는 그 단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성남시와 경기도에서 팍팍 밀어주고 있다고. 그래서 민간이 합동으로 지금 재개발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열악했던 그 환경을 다 아파트촌으로 만들고 거기다가 커뮤니티라든지 기존 뭐 도서관이라든지 도시정비개혁이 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예전의 구도심의 이미지가 아니다. 그래서 성남 뉴타운 이 지역도 분당의 재건축 못지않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장에서 가장 핵심이 뭐라 했습니까? 첫 번째는 신축, 두 번째는 개발, 세 번째는 입지. 이 중에서 입지는 괜찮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를 안 가졌던 경기도 성남시 구도심, 특히 성남 뉴타운 이 지역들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는 눈으로 봤잖아요. 암울했던 그 광명이 광명 뉴타운이 들어오면서 지금 전용 84 기준으로 15억을 돌파를 했어요. 자, 그런데 광명보다도 한 수 위였던 이 구성남의 그 입지 하나만 믿고 있었던 이 아이가 이제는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뉴타운 지역에 속도가 그나마 좀 빠른 지역에 들어간다고 하면 여기서 충분히 분당 재건축 못지않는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윤석열 정권에서 공급을 하려면 지금 서울, 경기도 핵심 지역 재건축, 재개발 풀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그 중에서도 역세권의 속도가 나는 지역에 빨리 지금 빌라라도 잡아놓으면 이거는 대대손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부동산 자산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기도 성남시의 분당과 구성남까지 훑어드렸는데 이번에 저희가 윤석열 정권 가장 주목해야 되는 지역 시리즈로 앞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개천고 노선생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이 좋은 데가 많아. 여기 풀어야 된다, 여기.
다 가야죠.
아, 가야죠.
다 가야죠. 하나씩 하나씩.
네. 네. 기대하세요. <laughs>